로또 맞추기. 맞지?
Spaz in the news, Kanye. I miss the sweet Kanye. Chop up the beats, Kanye. I gotta say, at that
운동회 면허인가 이런 거 그런 거 있어야 되는 거야. 확인, 음주 측정.
네, 여기 같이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저희 starter pack 시작하겠습니다. 340i starter pack 신청하신 분들 저한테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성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320i 320i 참여자 한 분 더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쪽으로 와주시면. 어떻게 박사님이요?
예.
좋습니다. 이렇게 두 분 저랑 같이 이동할게요.
네. 이거 영상 좀 찍어도 돼요?
교육은 영상 촬영 어렵고요.
네네. 탈 때.
이따가 본인이 연습할 때는 괜찮습니다.
네.
자리 편하게 앉아주시고요.
와, 차도.
이게 최선이다. 무전기.
분들이 출발 준비가 완료되셨기 때문에 비상등은 꺼주시고요. 저랑 같이 차량 먼저 익숙하게 만들기 위해서 워밍업 코스로 이동하겠습니다. 천천히 드라이브 미션 넣어주시고 순서대로 이동할게요. 자, 지금 이동하는 코스는 지금 여러분들이 익숙치 않는 차량으로 연습을 하시게 될 텐데 최대한 차량을 다음 배지선님 속도 40 갈게요. 출발. 40 속도로 계속 릴리즈 해주세요. 압력 떨어뜨리지 말고. 그렇죠. 계속 유지합니다. 계속 주행 상황인데 갑자기 위험해졌어요. 자, 지금도 브레이크 압력이 정말 많이 남아요. 그 남김 연습해볼게요. 속도 50 갑니다. 출발. 자, 50 속도로 확실하게 속도 올리고 유지해요. 좀 더 올려놓고 유지합니다. 그 상태에서 본인이 주행하다 위험해졌다고요. 지금도 봐봐요. 노란색이 뭔가 하지 않게요. 이 바닥면이 움직일 거예요. 바닥면이 그렇죠? Oversteer 발생했을 때 우리 솔루션 뭐였어요? 뒷바퀴 슬립으로 과손해가 된 거니까 앞바퀴를 쓰자. 이게 counter steer였죠. 자, 근데 여러분들 타고 있는 차량이 후륜구동 차량이라며요. 솔루션은 운전대만 돌리는 게 아니라 엑셀을 떼주면서 같이 돌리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먼저 데모 주행을 보여드리고 직접 해볼게요.
아, 네.
이쪽으로 오시죠. 배지선님 갑니다. 속도 40 출발. 40 속도로 유지 잘해주시고요. 빨라요. 네, 좀 더 낮추고, 네, 속도 40으로 확실하게 맞추고 들어갈게요. 시선 보시고 앞바퀴로 맞춥니다. 자, 이번에 차량이 완전히 정면 방향으로 돌아온 게 아니고요. 45로 갑니다. 출발. 45 속도로 확실하게 유지 잘해주시고, 차가 틀어질 건데요. 본인의 앞바퀴로 확실하게 방향성을 맞춰줍니다. 돌려야죠, 더 돌려야죠. 자, 이번에도 틀어진 게 많았잖아요. 근데 거기서 당황해가지고 어! 했는데 더 네, 너무 빨라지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 시선 보시고요. 자, 확실하게 앞바퀴를 씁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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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돌았다, 돌았다. 그렇죠. 이번엔 어때요? 진짜 본인 주행 방향 완전히 돌아왔죠. 그래서 돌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풀어주는 것도 놓치지 않고 잘했습니다.
네.
oversteer에 슬슬
배지선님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잘하고 있죠. 오, 이번에 진짜 oversteer가 많이 났는데 그 순간에도 counter steer 놓지 않고 정말 잘했고요. 대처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배지선님 갈게요. 배지선님 출발. 아, 이제는 뭐 oversteer가 많아지는 걸 방치하지 않습니다. counter steer 정말 잘 돌리고요. 그에 따라서 장애물 피할 여유도 정말 넘쳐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변칙적인 플레이도 계속 드릴 거예요. 상황에 적응하시면 안 돼요. 최대한 본인 눈으로 보고 눈으로 피할 수 있어야 돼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을 줄 수 있도록 변칙 플레이를 할 겁니다. 자, 배지선님 갈게요. 출발. 오, 시선이 진짜 좋아요. 어떤 상황이든 놓치지 않을 정도로 시선 포인트가 진짜 잘 되고 있습니다. 배지선님은 진짜 어떤 실수도 안 할 것 같네요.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박다리님도 지면 안 돼요. 자, 출발. 시선 보시고 항상 모든 행동은 시선에 따라간단 말이에요. 시선을 보셔야 돼요. 시선. oversteer 잡으 그러니까 이제 understeer 좀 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주행 중에 운전대 냈다 끝까지 돌려본 경험 있는 분 있으세요? 없겠죠? 그게 비정상입니다, 그쵸? 그런 비정상적인 행동을 여기 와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막상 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워요. 혹시 운전대 꺾여져 있으면 중앙으로 정렬해주세요. 중앙 정렬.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understeer를 내볼 건데요. 속도 50 갑니다. 출발!
50?
55 속도로 유지하면서 쭉 오시다가 시선 봅니다. 유지, 유지, 유지. 돌리면서 끝까지! 풀어주고 이제. 오케이, 어때요? 본인도 진입 속도 꽤나 빠르게 들어왔고 운전대까지 급하게 돌렸는데 해결이 되죠?
네.
안전장치가 열리를
개 무서워.
자, 우리 박다리님, 배지선님도 잘할 수 있죠? 속도 60으로 올릴 거예요. 이제 understeer 심하게 나서 본인이 브레이킹을 해야 됩니다. 속도 60 출발! 60 속도로 확실하게 끌어올리시고 유지, 유지, 유지. 많이 밀려날 거예요. 시선 보여야죠, 시선! 그렇죠. 멀어지는 거 보고 제동해야죠. 그렇죠. 자, 다음에 좀 더 시선 신경 써서 봐볼게요.
오, 씨.
자, 박다리님 다시 한번 60 출발! 자, 배지선님 속도 60 다시 갑니다. 출발! 자, 아까와 같이 많이 밀려날 건데 본인이 시선 보면서 멀어지는 거 봤을 때 제동해봐요. 안쪽 보면서 그렇죠. 제동하니까 어때? 잡히잖아요. 이게 바로 본인이 understeer 솔루션을 제시해서 잡은 상황입니다. 너무 잘. 다음 배지선님 속도 60 출발.
예.
그렇죠. 시선 보니까 엄마야 멀어진다 하는 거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너무 잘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understeer를 발생시키고 잡는 행위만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디테일하게 느낌을 느낄 거예요. 잘 잡히더라는 거예요. Good. 자, 배지선님 갈게요. 출발. 아, 이번엔 시선도 잘 받고 대처도 잘했네요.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understeer도 거의 꿈자리에서 나올 정도로 많이 해봤는데요. 실제로 understeer 발생하는 방향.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립니다. 마지막 트랙 주행 재밌게 트랙을 타보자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배웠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코너 선회 시 understeer든 oversteer든 지금 타고 있는 3 시리즈 기준으로 2대분 정도로 유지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좀 더 효과적인 주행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주행 동선부터 설명드리기 위해서 가이드랩부터 진행할 겁니다. 파란색 콘들을 미리 보신다면 내가 다음에 언제 조향하지, 얼마나 돌리지, 언제 페달 밟지, 얼마나 밟지, 이런 것들이 미리 예측이 되기 때문에 준비된 상태에서 여유있게 행동이 나가게 됩니다. 앞에 차량이랑 간격 멀어지지 않을 정도로는 가속을 좀 해볼까요? 네, 처음부터 너무 강하게 안 하고요. 부드럽게 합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킹 포인트 우리 되게 쉬웠었잖아요. 앞에 차량이 브레이크 밟아, 나도 밟아.
너무 쉽죠? 직선 구간만큼 쉬운 구간이 없습니다. 연습해야 되고요. 특히 아까 박다리님 턴 포인트가 좀 밀린 경향이 있었어요. 좀 더 일찍 보고 돌리기 시작해야 돼요. 아우, 좋습니다. 우리 배지선님도 라인 너무 좋고요. Good! 자, 다시 한번 마지막 코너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었죠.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으니까 조금 기다려주시고. 자, 안쪽으로 좀 더 붙을 수 있게끔 시선 안쪽 봐야죠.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퍼지기 시작해야 돼요. 박다리님. 그렇죠. 시선 넓게 봐야 돼요, 여기. 그렇죠. 연속적으로 시선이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턴 포인트 잡아줍니다. 자, 안 밀리게. 그렇죠. 자, 이렇게 나올 때 넓어지면 안 돼요. 턴이 늦어졌다라는 거잖아요. 여전히 시선 좀 더 넓게, 길게 봐야 돼요. 자, 여기도 이렇게 넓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더 난 거예요. 가속을 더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조영감님. 넓어지지 않게끔 신경 써야 됩니다, 코너에서. 그래서 조양강 쌤이 방금은 가속이 너무 일찍 시작됐기 때문에 넓어졌었겠죠? 그래서 안쪽으로 다시 말려들게끔 턴이 다시 불편 깔끔합니다. 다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아까 우리 M340i 여기 좀 많이 어려운 코너죠. 고속 코너예요. 시선 잘 보면서 턴 포인트 잘 잡아주셔야지 급해지면 언더날 수 있어요. 어우, 좋아요. 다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코너에서도 침착하게 잘하시네요. 자, 다시 한번 탈출, 가속 시원하게 합니다.
이거 어떻게 언제 써봐요? 끝. 아쉽다. 더 많이 타고 싶은데.